그래서 그 이 모택동이가 중국을 했을 때는 칠천만 명을 학살했어요. 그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팔십 년까지 거의 삼십 년 동안 모택동이가 권력을 쥐고 있을 때 중국은 계속 못 살았습니다. 사람들만 막 다 죽이고 뭐 문화혁명, 홍위병 같은 거 날뛰고 대약진 정책 이런 거나 하고 그저 사람들 그냥 죽이는 일밖에 한 게 없습니다. 모택동이요. 그런데 에, 등소평이가 천구백칠십팔 년에 권력을 잡고 난 다음에 등소평 때는 이렇게 에, 요때 이제 죽었는데요. 에, 등소평이 요때 죽었는데 등소평이 살아있을 동안에 엄청난 발전을 일으켰습니다. 그 힘으로 이게 그 뒤까지 이제 발견, 성공을 했는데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중국이 예, 발전한 이유는 하얀 고양이든 검정 고양이든, 어, 쥐만 잡으면 된다. 어, 잘 살 수 있게 경제 발전만 하면 된다. 이것이 중국을 성장시킨 원인이죠. 자, 그런데, 그런데 시진핑이, 시진핑이 딱 요때 시진핑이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시진핑 이전에는, 어, 여기 성장률이 높았고요. 부채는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버는 돈이 많았고, 어, 빚은 적었습니다. 근데 시진핑이 되면서부터, 어, 중국에는 빚이 늘어나고 성장률이 처지기 시작했습니다. 기업 부채에서도 보면 중국은 그 전에 굉장히 이렇게 막대기가 부채가 많습니다. 중국은요. 그리고 그 부채가 이천이십 년에 어, 만기 도래하는 부채도 이렇게 많아요. 뻘겋게. 그 중국 부채 비율이 늘어난 것이 이제 이렇게 뭐 십 년 만에 백육십 퍼센트에서 이백육십 퍼센트로 늘어났고요. 어, 중국, 어, 국가 총생산 대비. 예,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에는 채권시장, 에, 디폴트액이 일곱 배나 달하고요. 중국에 돈이 잘 안 돌고 있고요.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신청설이 자꾸 소문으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중국이 이렇게 된 데에는 이 시진핑이, 시진핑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진핑 때문에. 시진핑이 왜 그랬냐? 시진핑이 그런 이유는 이겁니다.
시진 망국병인데요. 아까도 시, 어, 말했듯이 하얀 고양이든 검정 고양이든 아, 쥐만 잘 잡으면 된다라는 것이 등소평의 에, 관점이었는데, 시진핑이 생기면서 들어오면서 뭐가 있었냐 주장을 했냐면 중국몽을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전 세계 일대일로 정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를 황제가 되기 위했다고 독재 장기 집권을 실시했습니다. 또 중국을 대국으로 대국 굴기해서 마치 그 전 세계를 다 패권으로 중국 휘하에 영향력에 다 집어넣을 생각을 했어요. 시진핑이가 말하는 이 중국몽, 일대일로, 시황제, 대국굴기, 이거는 그 과거의 중국 명나라나 당나라 이러한 나라로 되돌아가는 거죠. 중국이 세계를 패권으로 다 휘어잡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정치적인 야망이고 중국 공산주의를 세계에다 뿌리 내리겠다라고 하는 이데올로기적인 겁니다. 등소평이가 했던 것은 이데올로기가 아니었어요. 등소평은 인간이 살 수 있는 실용적인 관점에서 중국을 키웠는데 지금 시진핑이가 그 등소평의 중국을 다 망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흰 고양이든 검정 고양이든 쥐만 잡으면 된다는 얘기는 하얀 고양이 하나의 개인을 말합니다. 흰 고양이도 개인을 말해요. 인간 개개인이 열심히 노력해서 어떤 부를 만들 수 있다면 상관없다. 그것이 흑묘백묘인데 시진핑이가 하는 것은 중국 사람이 일 등 국민이 되고 나머지 주변 국가는 이 등 국민이 되는 겁니다. 중국은 전 세계의 일 등 국가가 되고 나머지 국가는 그 열등한 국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 등소평이가 주장하던 중국과 시진핑이 주장하는 중국이 굉장히 달라진 거죠. 시진핑이 주장하는 중국에는 개개인의 실력을 쌓아서 부를 창출한다라고 하는 정신이 죽었습니다. 흑묘 백묘는 하얀 고양이든 검정 고양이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개인의, 개인의 능력 발휘를 우선시하는 거에 비해서 시진핑이는 중국 국가라고 하는 것, 네, 그것을 우선시하고 개인의 자유와 개인의 창의성을 죽이는 겁니다. 그 단편적인 예로 오늘 신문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중국이 오늘 신문 보도에 사극, 어, 중국 드라마나 티비, 방송, 영화 등에서 어, 사극을 공연하지 말라. 자, 티비 드라마에서 사극 어, 방송하면 안 됩니다. 뭐 판타지, 무협 또는 무슨 뭐 역사 드라마 뭐든지 안 된다라고 지금 이, 그, 이것을 금지령을 내렸어요. 자, 이것은 역시 개인의 창의성을 죽이는 거죠. 어, 역사를 시진핑 마음대로 자기가 역사를 재단하는 겁니다. 중국 공산당이 이것은 역사고 저것은 역사가 아니야 하고 중국 공산당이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는 정책입니다. 중국이 대중문화 콘텐츠에 대한 통제를 갈수록 쥐고 있는데 이것은 등소평이가 하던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시진핑에 대해서 등소평 아들이 시진핑에게 작년에 쓴소리를 한 적이 있는데, 중국은 자기 주제를 알아야 돼. 그런데 시진핑이 하는 짓이 예, 자기 주제도 모르고 깝친다라고 등소평 아들이 말했어요. 그래서 중국은 등소평 시대의 중국이 아니고 옛날 청나라, 명나라, 당나라 그 어, 썩어 빠진, 썩어 빠진 중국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시진핑 때문에 중국은 망하는 길로 들어섰다. 결코 이러한 식의 시진핑의 정책은 중국이 살아나지 못한다. 그래서 중국의 뭐 피엠아이, 제조 피엠아이 같은 경우도 곡선이 다 떨어지죠. 예, 하강 곡선을 가고 있습니다. 중국은 정신적으로, 예, 국가 정책적으로 어, 망국병에 들어갔다. 그 망국병에 들어간 것 중에 하나가 중국이 시진핑이 어, 열심히 노력해서 하얀 고양이든 검정 고양이든 열심히 해서 쥐만 잡, 쥐를 잡아야 한다라는 것이 등소평인데, 이 시진핑이는 세계 패권 국가가 되겠다고 하면서 남의 나라 기술을 도둑질을 많이 합니다. 사이버 도둑질을 하고 시진핑이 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지식재산권을 훔칩니다. 서비스 시장도 지들 입맛대로 열고 닫고 하고요. 외환시장도 무조건 개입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을 죽여버리려고 하는 거죠. 너가 자꾸 그딴 식으로 도둑질 하는데 그거 못 봐줘 하는 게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입니다. 자, 이렇게 시진핑은 경제가 지금 굉장히 안 좋아진대. 자, 국가 정책적으로도 중국은 개인의 자유를 말살하고 과거 청나라, 명나라로 퇴행하려고 하는 정신질환에 걸려 있어요.